안녕하십니까, 미스터사탄 선수.
안녕하십니까.
아, 오늘 경기 운영 장난 아니었습니다.
네.
어떻게 생각하고 준비를 했나요?
뭐 원래 grappling으로 좀 손쉽게 하려고 했는데 탈북파이터가 방어도 좋고 대처를 잘해가지고 plan B 타격전으로 타격 썼고 이제 grappling 썼고 하다 보니까 잘 먹혀가지고 좀 이런 좋은 결과가 남는 것 같습니다.
그 중간에 그리고 2라운드 중후반부터인가요? 타격적으로 압박을 하면서 자신의 거리에서는 안 밀리고 계속 케이지에 몰고 밀고 갔거든요.
네. 네.
그것도 제가 보면서 옆에서 약간 배우는 느낌이었어요.
거리를 주지 말자. 킥 차고 이러니까 최대한 압박하고 붙는 게 제일 우선이었고요. 그래서 계속 붙어서 치고 뭐 넘길 수 있으면 넘기고 그냥 그런 압박 전략을 애초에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안 넘어가도 당황하지 않고 그냥 타격도 썼고 레슬링도 섞었던 것 같습니다.
새터민 얘기를 한 번 더 해봅니다. 진짜 오해다라는 걸 한번 얘기해 주시죠.
그거 진짜 오해고요. 새터민 분들을 비하한 게 아닙니다. 그냥 우리 탈북이 그냥 새터민이라고 표현한 거지 뭐 비하 의도 절대 없었고요. 어그로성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맞습니다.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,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어떤 선수를 콜 아웃을 했어요.
네네네.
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좀 얘기를 해볼까요?
제가 콜 아웃 한 거는 곰주먹이고요. 왜냐면은 슬로스 선수는 이제 또 타이틀에 바로 도전하는 명목이 있고 또 뭐 헌터 선수를 콜 아웃하기에는 뭐 시합도 안 뛰고, 근데 곰주먹 선수는 최근에도 시합 이기고 뭐 상승세기도 하고 대권에 이제 도전할 그게 되니까 저도 이제 탈북파이터 이겼으니까 어느 정도 랭킹도 이제 되겠고 둘이 싸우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, 곰주먹 선수는 제가 쉽게는 뭐 모르겠지만 뭐 쉽게 이길 수도 있죠. <laughs> 근데 뭐 이기고 제가 타이틀 도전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.
곰주먹 선수에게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죠.
쫄아서 튀는 성격은 아니던데 그런 거는 보기 좋고 그냥 뭐 한번 재밌게 해봅시다. 준비 저 열심히 할게요.
알겠습니다. 두 선수와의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'Cause I don't give a fuck what you say. Yeah, I'ma do shit my way. So you can go kick rocks, I'ma stack bricks up, build what I want to make. Yo, I got a lot of shit to say, so I'ma do this every day. I'll be writing things until I'm fucking buried in my grave. 6 feet deep.